해가지고 소주 먹으러 왔습니다.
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사람도 많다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. 근데 내는 이제
비율이요? 알아서 해주세요. 아, 니 얼굴 안 나오니까 진짜. 아, 실패했습니다.
아씨, 아, 아니다, 이건 아니다.
어.
하고.
아. 오, 미친, 니 토하겠다, 야.
왜? 진심.
아예?
아, 너무, 너무.
미친 거 아니에요? 누가 이렇게 하는데.
그냥. 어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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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
지가 아니라고.
아, 어떡해. 어때, 어때, 어때?
이렇게 주연이가 산 토닉워터 소주 세트가 완성되었고요. 맛은 별로 없을 것 같긴 한데 한번 먹어볼게요.
섞어 먹어리. 저 새끼 진짜 치웠으면 좋겠구먼.
저희 하츄핑과
치워, 치워.
연어 사시미 먹으려고요. 맛있겠다. 미쳤나봐. 우리 추핑이한테 그러지 마세요.
지금 치킨 빼고 찍는 중 존나.
<laughs> 추핑아 많이 먹어야 돼.
절대 나올 수 없는데 사진에.
지금 연어는 안 먹고 완두콩만 먹는 주연이. 잼민이. 개싫어. 피 안 감. 어머니 인척한, 아니.
찍고 있나?
미친.